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어, 이번 시간은 제가 부연 설명 전혀 없이 뭐 질문도 없이 그냥 사주와 이렇게 성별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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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냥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.
네.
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이십육일 남자입니다.
아우, 지금 내 속이 지금 막 계속 메스껍고 막 약 냄새가 올라오고 막 그러거든요.
네.
이렇게 봤을 때는 약을 좀 먹었나? 약을 좀 먹은 걸로 보이는데 자꾸 속에서 약내가 올라와요.
음.
약내가 올라오는데 이 사람이 지금 이승에 있는 사람 아니라고 나오거든요. 저승 사람으로 나와.
네.
저승 사람으로 나오는데 약을 먹었나 봐. 약내가 자꾸 올라와요. 약을 먹었는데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보니 어, 약을 먹었다. 우리 여기 지금 보시는 분들이 잘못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이 사람이 이게 어떻게 되려고 해 하려고 일부러 약을 먹은 게 아니고 어, 좀 뭐라 그럴까, 너무 힘이 들었다고 얘기가 나와. 몸이 조금 안 좋았나. 그리고 조금 과부하, 너무 좀 부담, 부담. 너무 부담스러워서 본인이 조금 쉬려고 그러면은 잠도 안 오고, 잠도 안 오고 항상 걱정에 앞서고 막 그래서 일단은 조금 자기가 먹고 쉬려고 그랬는데, 어떻게 말하면 그게 어스, 우리가 전기로 얘기하면 어스라 그러죠. 그러니까 아다리. 이게 아다리가 이제 일본 말이라 잘 안 쓰려고 그러는데 아다리가 됐다라는 말이에요. 근데 너무 불쌍해. 되게 무겁다. 엄청 무거워요 지금. 야, 저 지금 손 떨리는 것도 보일, 보이는지 어쩌는지는 모르시겠는, 모르겠어요. 이, 이, 자, 이 남자분은, 음, 굉장히 조금 유명세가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.
네.
저한테 뭐 일반인 봐달라고 얘기할 거는 아닐 거 아니야.
네.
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, 어, 한마디로 말하면 스펙트럼이 큰 사람, 넓은 사람.
음.
응?
음.
그 말은 뭐냐면 이 사람은 스포트라이트를 항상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한 곳에 있지를 못해요. 한 곳에 있지를 못해서 뭐 비행기를 타고 가든 배를 타고 가든 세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되는 사람. 그리고 자기가 이, 이 본인, 이 본인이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 사주를 조금 풀고 살아야 돼. 풀고 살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세계적으로 논다고 그래도 과언은 아니야. 굉장히 어, 저한테 이렇게 뭐 하찮게 이렇게 사주를 주신 것 같은데 이 사람 굉장히 큰 사람이거든요.
근데 모르겠어요. 굉장히 오랫도록 일을 했던 것 같아요. 오래도록 일을 했는데 이 사람이 너무 불쌍해. 왜냐면 그게 뭐냐면 그 오래됨에 따라 이 사람이 딴 사람들, 그러니까 연희 사람들이 사는 삶과는 틀려. 왜냐, 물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어떤 희열이나 뭐 이런 것들도 있었겠지만 그 부담도 많이 컸겠죠. 그 부담이 이 사람을 이렇게까지 올 수 있게끔 만들었다 이 말이죠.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대요. 지금 말을 하는 게 이렇게까지 될 줄을 몰랐대.
네.
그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살아생전에 굉장히 우울하고 공허한, 굉장히 외롭고 공허, 공허했대요. 외롭고 공허해서 뭔가를 끝내고 나면 항상 외로움을 많이 타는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분으로 보여져요.
음.
그래가지고 음 항상 그 공허함에 이 본인이 어 많이 힘들어했던 걸로 보여져요. 근데 어쨌든 일찍이 시작해서 일찍은 뭐 모르고 지나갔겠지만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자꾸 그게 부담이 됐다 이 얘기지. 그 부담이 어 본인 스스로가 그냥 온건한 정신세계로 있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였었어요. 그래서 그냥 가끔가다 그냥 우울한 마음에 그냥 먹는 약은 있었대요. 그리고 이분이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명랑하고 그리고 또 건강하게 이렇게 보였겠지만 이 사람이 속으로는 곱는 게 되게 많았다 이렇게 합니, 이런 말을 합니다.
네.
그리고 또 의외로 몸이 약했다 이 얘기예요. 의, 의외로 그러니까 잔병치레가 조금 있었어요, 이 사람이.
음.
그래서 그거를 극복해내려고 자꾸 표현을 안 하고 이제 조금 쾌활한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 속으로 조금 썩는 게 있었다는 말이 조금 들, 지금 그 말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는데 안타깝게 자기도 이렇게 될 줄을 몰랐대요. 어, 자기도 이렇게 될 줄 몰랐고 그냥 어, 오늘 밤 이렇게 좀 먹고 편하게 자고 내일 일정을 조금 잡아서 이렇게 해야지라는 마음이었는데 깨보니까 이렇게 됐다라고 그런 말이 먼저 나와요. 근데 너무 젊은 친구인데 가슴이 아프다는 거지. 이렇게 갈 사람이 아닌데 어우 너무 지금 너무 마음이 아파요.
이분이 뭐 단명하거나 그런 팔자는 아니죠.
이 사람이 중간에 끊겼어요. 중간에 끊겼는데 그 고비가 요, 요 고비예요. 지금 요 고비인데 요 고비를 한 고비를 넘겼으면 이 사람은 굉장히 기, 수명이 굉장히 길었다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요 고비를 지금 못 넘긴 거예요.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지. 모르겠어. 저한테 보여주는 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
최근에 그 모르실 거예요, 이분은. 그 아이돌 가수인데 젊으신 분 문빈이라는 가수 있습니다.
네.
지금 이제 고인이 되셨죠.
음. 얼마 안 됐어요?
네.
음.
지금 한 두 달 정도? 네.
어. 근데 이 사람 그 아이돌이요? 아, 그럼 아이돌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뭐 세계적으로 왔다 갔다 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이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몇 천, 몇, 뭐 몇십만 명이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 하나를 못 살렸을까? 그게 지금 안타깝고 개탄스럽다 이 얘기지.
음.
이 사람이 어, 그 잠시 잠깐 누가 옆에만 있어 줬더라도 이 사람은 명을 이어서 갈, 갔을 거라고 이 얘기가 나오거든.
음.
근데 이 혼자 놔뒀던 그 부분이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지금 이분이 얘기를 해요.
음.
너무 불쌍하다. 어린, 아직 어리잖아. 우리가 봤을 때는 어린 거죠. 근데 이분은 자기가 나이가 꽤 먹은 걸로 생각을 한다 이래.
음.
이제 이 나이 먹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이런 고민들 너무 너무 고민이 많아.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조금 잊으려고 했던 게 이렇게 됐다라고 그래. 안타깝, 안타깝네요. 너무 안타깝다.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이 한 사람 못 살렸을까. 음, 그래서 이렇게 초반부터 굉장히 무겁더라고. 어깨가 무겁고 진 눌리더라고요.
마무리하겠습니다, 선생님.
그래요. 어, 극락왕생하십시오.